오늘의 역사 특종입니다. 우리가 믿어왔던 뿌리가 송두리째 흔들립니다. 당신의 족보, 과연 진실만을 말하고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10명 중 9명은 자신이 양반의 후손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 통계, 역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충격적인 사실 알고 계십니까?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김씨, 이씨, 박씨, 너도 나도 뼈대 있는 가문의 후손이라 자부합니다. 바야흐로 양반 공화국입니다. 하지만 타임머신을 타고 조선 전기로 가볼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당시 실제 양반은 전체 인구의 고작 10% 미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90%의 상민과 노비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그 많던 골쇠와 언년이의 후손은 다 사라진 걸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신분 세탁을 했을 뿐입니다. 조선 후기 역사상 가장 거대한 족보 위조 사기극의 막이 오릅니다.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후 조선은 잿더미가 됐습니다. 국가는 돈이 없었고 엄격했던 신분 질서는 뿌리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급전이 필요했던 조정은 위험한 선택을 합니다. 곡식을 바치면 벼슬을 주겠다. 국가가 앞장서서 관직을 팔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공명첩입니다. 이름이 비어있는 임명장, 돈만 내면 누구든 자신의 이름을 써놓고 하루아침에 양반이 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실권 없는 명예직이었지만 상민들에게 양반 타이틀은 꿈이었습니다. 너도 나도 쌀을 짊어지고 관아로 달려가 줄을 섰습니다. 하지만 공명첩은 벼락부자 티가 너무 났습니다. 사람들은 진짜를 원했습니다. 뼈대 있는 가문의 족보에 내 이름을 올리는 것. 수요가 있으면 공급이 있는 법. 족보 전문 브로커가 등장합니다. 몰락한 양반과 돈 많은 상민을 연결하는 어둠의 중개인들입니다. 가난에 허덕이던 몰락 양반들은 눈물을 머금고 조상을 팔았습니다. 족보에 가짜 자손을 끼워 넣어주는 대가로 거액을 챙겼습니다. 대표적인 수법, 투탁. 생면부지의 남을 나의 할아버지로 모시는 겁니다. 돈으로 남의 가문에 슬쩍 얹혀가는 것이죠. 아예 족보를 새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종이를 낡아 보이게 변색시키고 옛날 글씨체를 완벽하게 흉내내는 전문가들이 활약했습니다. 가짜 족보가 완성되면 마지막 의식을 치릅니다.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 노비 문서를 불태워버리는 것입니다. 과거는 불타고 새로운 신분이 탄생했습니다. 이제 그는 완벽한 양반입니다. 자식들에게는 당당하게 우리는 양반 가문이라 가르칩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너도 나도 양반이 되자 한 마을에 상민이 한 명도 없는 코미디 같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양반의 가치는 폭락했습니다. 진짜 양반들은 족보를 사서 들어온 가짜들을 멸시하며 어떻게든 구분 지으려 애썼습니다.
가짜가 판을 치자 족보 전쟁이 시작됩니다. 서로가 서로를 가짜라며 관아에 고발하는 진흙탕 싸움이 수십 년간 이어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세금이었습니다. 양반은 군역을 면제받았기에 나라를 지킬 사람도 세금을 낼 사람도 사라져버린 겁니다. 결국 돈으로 사고판 족보는 조선의 신분제를 내부에서부터 무너뜨렸습니다. 갑오개혁으로 신분제가 폐지되기 전 이미 양반은 의미를 잃었던 겁니다. 자, 다시 21세기로 돌아옵니다. 지금 댁에 모셔둔 그 족보, 과연 100% 진실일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불편하지만 마주해야 할 질문입니다. 통계적으로 우리 중 90%는 노비나 상민의 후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이것이 역사적 사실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조상들을 비난할 수 있을까요? 그들에게 신분 세탁은 탐욕이 아닌 처절한 생존 투쟁이었습니다. 내 자식만큼은 천대받지 않겠다는 부모의 마음, 그 간절함이 족보 위조라는 위험한 선택을 하게 만든 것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족보 대신 유전자 검사로 뿌리를 찾습니다. 양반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내가 누구인가를 알고 싶은 본능이죠. 어르신들에게 족보는 여전히 가문의 자부심입니다. 비록 시작은 미약했더라도 수백 년간 지켜온 가풍과 정신은 진짜니까요. 족보에 적힌 가짜 벼슬 이름보다 중요한 건 그 험난한 역사를 살아남아 지금의 우리를 있게 한 조상님들의 강인한 생존력이 아닐까요? 당신의 조상이 왕이든 노비였든 상관없습니다. 족보의 배신, 그것은 역설적이라도 우리 민족의 격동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모두 치열했던 역사의 생존자들입니다. 이제 족보라는 껍데기보다 그 안에 담긴 삶의 무게를 봐야 할 때입니다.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는 용기, 그것이 역사를 바로 보는 첫걸음입니다. Adri 역사 특종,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역사의 숨겨진 이면을 파헤치는 Adri 역사 특종. 다음 편은 조선 월급쟁이의 눈물 나는 직장생활 미암일기 편으로 찾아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